때론 같게.
때론 다르게 프라이드반입니다.
양양 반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송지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핑키입니다. 18학번 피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17학번 유자입니다. 랑 같이 듣던 선배인데 시험 날이었거든. 근데 오전반 오후반 시험이 똑같았어. 교수님이 우리들 양심에 맡긴다고 하셨거든. 근데 내가 딱 이제 오전반이었는데 오전반 수업 끝나고 시험 다 보고 나가는데 선배가 갑자기 내 어깨를 탁 잡더니 야, 정답 좀 알려줘 이러는 거야. 답을 바보같이 술술 불었다? 근데 내가 F를 맞았단 말이야. 내가 진짜 다 자신만만하게 알려줘. 아, 3번이요. 2번이요. 아, 이거 주관식은 아마 이 답인 것 같아요.
어떤 오빠가 단톡방에다가 아, 같이 밥 먹을 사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나는 그때 순수한 마음으로 저요 저요 하고 나갔어. 나가가지고 아, 맛있는 거 먹으려나 선배가 사주겠지 생각하고 갔는데 한솥 알아?
너 <laughs>
한솥? 한솥을 가는 거야. 그냥 내가 긁을래 이렇게 카드 꺼내고 있는데 갑자기 오빠가 카드 이렇게 딱 이렇게 손에 꽂으면서 지윤아 내가 살게.
한솥 진짜. <laughs>
너가 다음에 커피 사 하는 거야. 그래서
야, 한솥 flex.
심지어 한 솥을 그걸 가져다가 공방에서 먹었어. 넷이서 쪼그려 앉아가지고.
이거보다 한 2배 정도 넓은 이런 이 실내인데 내가 비둘기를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좀 싫어해.
응.
침착하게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비둘기가 점점 오는 거야.
응.
내가 슬쩍 일어났지. 일어나서 옆으로 갔어. 비둘기가 점점 쫓아오는 거야.
어.
한 바퀴를 돌았어. 한 바퀴를 도는데 계속 쫓아오는 거야, 비둘기가.
어.
문이 열리니까 학우들이 막 나오잖아.
어.
비둘기가 나한테 날라온 거야.
아, 너한테 안길라고.
나한테 안긴다고?
아.
비둘기가 구구하고 안 울어. 이거는 산비둘기고 맷비둘기는 이렇게 안 울어. 맷비둘기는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 이렇게 울고, 산비둘기가 회색 하얀색 그거들이.
아니 이거.
내가 학교를 두 번 다녔단 말이야. 그냥 첫 학교가 있고 1학년을 다니다가 지금의 학교로, 첫 번째 학교랑 두 번째 학교랑 전공이 똑같아.
오.
그러니까 첫 번째 학교에서 수업 받고 이러던 교수님이 계셨을 거 아니야? 면접 전형인데 갔는데 <laughs> 우리 학교 교수님이 계신 거야. 근데 식은땀이 쭉 하고 나가지고 아무 말도 못 하겠는 거야. 근데 내가 그날 면접이 두 개가 있었어. 첫 학교를 그렇게 말아먹고 이제 아 그래 두 번째 학교는 열심히 하자, 나 할 수 있어 이러고 두 번째 학교 면접을 딱 들어갔는데 거기에 우리 학교 다른 교수님이 계신 거야. <laughs> 둘 다 떨어졌어요?
아, 이런 사람 있을까? 나 교수님이랑 인디언밥 해봤다. <laughs> 내 수업 시작할 때마다 교수님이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재. 아, 다들 신나게 이제 up 시키자고 기분을. 그래서 다 같이 인디언밥을 하자는 거야. 근데 교수님이 진짜 자기도 참가를 하고 싶대. 그래서 우리 쪽으로 온 거야. 그래서 교수님이 졌거든? <laughs> 존나 세게 쳤어. 뛰어! 훈민정음 됐어. 훈민정음.
어.
영어로 친해졌어.
어?
영어 회화 수업인데 너무 어색한데 우리말로 해도 어색한데 교수님이 막 서로 대화를 하래 영어로.
어. 어.
My name is 기범.
오, 씨.
<laughs> What's your name? <laughs> 그 다음 질문이 What did you do on weekend?
오, 씨.
뭐 이런 거. 보조 배터리를 직접 만든 거야.
어.
그래서 빌려주고 친해졌어. What's this? What's this?
어. 어.
세미 배터리.
어.
자기 테니스를 친다고 테니스장을 예약해달라는 거야. 그 전부 다 있는데 그 예약을 성공시키면 점수를 후하게 주겠다 이런 말을 하는 거야.
그 교수님이 뭐라 했냐면 어떤 부모가, 이 학우님의 부모가 나한테 돈을 주면서 이 애를 죽이라 그러면 난 죽인다.
응. 헐.
근데 이 교수가 가르치는 과목 이름이 과학기술 윤리야.
어. 어?
상대적으로 이 수업에서도 여성 학우들이 적은데 어 왔네, 어 야 옷을 그게 뭐 입었다고 하는 거지?
음.
뭐 이런 식으로. 약간 연세대 그 느낌이야. 류석춘이 그 위안부 망언했던 약간 개 같은 느낌으로.
음. 교수님이 여직원이 커피 타는 건 당연하다? 이런 말을 한 적도 있고, 오히려 여자 학우들한테 왜 운동 안 하냐, 운동 안 하니까 체력 약하니까 그래서 직장 생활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거다.
어허.
그러니까 빨리 그만두지.
오케이.
군기가 진짜 심한 학교에 다녔거든? 처음으로 막 되게 들뜨는 마음으로 OT를 갔어. 몰래카메라를 한 거야. 아, 이거는 우리 전통이고 선배들한테 왜 인사를 제대로 안 했냐고 거기서 막 엎드려 뻗쳐하고 이랬거든, 우리. 선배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막 아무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갑자기 불이 딱 꺼지더니 밖에서 교수님이 케이크를 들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 딱 그냥 아, 자퇴해야겠다. 밝게 타오르는 초를 보면 아, 자퇴해야겠다.
근데 나 개인적으로 수업을 안 하고 애들 발표로 진도 나가는 교수님들 너무 싫어. 약간 월급 루팡 느낌?
그지, 날로 먹잖아.
오, 진짜 날로 먹어!
야, 그럼 나도 하지 수업.
어!
자, 발표하세요.
<laughs> 진짜.
야, 잠깐만 질문 있는데요. 이렇게 하면 당하지.
근데 이번에 같이 들어온 애가 있어.
응.
걔가 완전 진짜 게으름뱅이야. 아, 과제하느라 6시 반에 잤단 말이야. 9시 수업인겨. 근데 걔 게으름뱅이가 나한테 5번이나 전화한 거야. 이거에 또 감동받았잖아.
저희 피자가 이렇게 감성적인 친구예요.
친구하면 5명 대출했을 때 그때 또 감동. 이거 솔직히 여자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나 이거 교수님한테도 감동받았잖아. 알았을 텐데. 내가 시험을 보는데 뒤에 애가 진짜 잘해, 그 과목을. 이렇게 슬쩍 보고 야 그거 다 많이 감동. 다 많이 이래 나보고. 야.
조별과제 껴주면 감동이죠.
3년 동안 한 동아리가 있어.
어.
근데 그 동아리를 하면서 솔직히 많이 힘들었거든. 왜냐면 내 위에 기수분들이 남초였는데 많이들 좀 별로였어. 너무 여성 회원들에 대해서 너무 평가적인 발언을 많이 했고, 그래서 어떻게든 그 동아리 바꾸고 싶었거든.
아,
약간 내가 3년 동안 열심히 술 먹고 열심히 활동하면서 이 악물고 버티다가 내 사람들로 이 동아리를 채웠거든. 그래서 내가 딱 교환학생 이제 가려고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임원진 누가 하지 하는데 그 여자 동생들이 자기가 하겠다고 다들 나서주는 거야.
오.
그때 진짜 감동받았어.
어.
내가 지금까지 한 일이 헛수고가 아니고 정말 이 동아리를 바꿨구나 생각이 딱 드는 거야. 그래서 그때 좀 감동받았던 것 같아. 구독, 알림 설정까지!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우리 뭔가 진짜 찐친인 것 같다. 이렇게 말하니까.
우리 찐친이야.
아, 그렇긴 하지.
컨셉 지켜.
<laughs> 어, 미안.
아직 카메라 돌아가고 있어.
<laughs> 아, 그러네.
우리 method야.
이거 넣는 거 아니야?
컨셉 지켜. 우리 친해요.
<laughs>